이걸 정치적으로 볼 게 절대 아닙니다. 부당 노동행위. 그러니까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라든지 징계를 매겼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감사를 했어요, 노동청에서.
전보 발령 이런 건 부당노동행위가 아니.
부당 노동행위가 됩니다.
아, 그것도 본인에게 의사를 물어야죠.
되죠.
예, 저대로 해야 되는데 못했다는 거고, 그래서 노동청에서 조사를 했는데 해보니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김재철부터 안강환, 그다음 김장겸이거든요. 다 불렀어요.
예.
안강환이는 벌써 가가지고 안강환 전 사장은 벌써 가 조사받고 왔고요.
어허.
근데 자꾸 안 받으러 오니까 이 체포영장은 경찰이 만드는 게 아니고요. 법관 도장을 찍어주는 거거든요. 하도 안 오니까 와라. 안 되면 지명수배라도 해야 되니까 체포영장을 발부한 거거든요. 이거를 갖고 정치적으로 해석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저는.
그러니까 지명수배 전제 요건이 되는 것 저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체포영장입니다.
계속 안 나오는데 어딘지 몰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지명수배 해야 되잖아요. 지명수배의 전제 요건이 체포영장입니다. 그래서 청구하고 발부받은 건데 이게 마치 언론을 엄청나게 탄압하는 것처럼 가는 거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변호사들이 나오니까 이건 도움이 돼요.
너무 당연한 건데.
왜냐면, 노동부에서 부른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부당노동행위라고 하는 것도 잘 모르고.
네.
예.
잘 몰라요, 사람들이. 물론 노조 활동하는 분들은 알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뭐 노조 가입률이 10%밖에 안 되고. 그 부당노동행위는 도대체 뭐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리고 체포영장? 다 검찰에서 저 공범자들 안 봤어요?
스케이트장 보냈다면서요. 아나운서를. 봤습니다.
그 PD가 눈치 보고 있잖아요.
그거가 부당노동행위예요. 아나운서를 그거 보내면 됩니까, 거기? 아,
아나운서 분들이 보통 하는 게 방송 진행이잖아요.
예.
근데 그분들이
그걸 목적으로 뽑은 거죠.
그렇죠.
스케이트장 관리를 하는 거는 좀 아니요?
예. 제가 아나운서죠.
예?
아, 아나운서 아니구나.
<laughs> 그러니까 뭐 그런 거나 또 지금 일단은 주장하는 건 부당해고가 70명이 넘는다라는
예.
그렇죠.
거잖아요. 이게 실제 부당해고인지 아닌지는 조사를 해봐야겠지만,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언론 탄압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뭔가 액션을 취하려면 사전구속영장을 청구했다.
예.
그럼 얘기가 좀 달라요.
그렇죠.
안 했잖아요.
아, 이건 안 나오니까 나와라예요. 안 나오니까 나와라.
예.
그리고 어제 집에 보내줬잖아요.
예.
대체 하여튼 여러모로 지금 상황은 좀 코미디입니다.
자유한국당의 입장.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 홍준표 대표한테 전화해서 물어보셔야지.
아니야, 요즘, 아니, 뭐
어이, 자유한국당.
예.
보고 놀라겠어. 아니, 자유한국당 아니시잖아요, 지금.
아, 이런 거죠. 예. 아, 저는 당적 없어요, 지금.
그러면 당장 없잖아요.
FA.
예.
예.
FA가 뭐예요?
FA, Free Agent. 예.
아, 그거 아시네.
몸값 상승을 기다리는 FA라고. 예. 어쨌든.
FA 오래되면 몸값 떨어져요.
아, 그러네요. 아, 제대로 계약을 잘해야 되는데.
갈 데 없어져, 갈 데 없어져.
예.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영장 발부의 적법성은 뭐 따질 가치, 여지가 없어요. 그냥 법으로 도장 찍어서 발부했는데 그 영장 당연히 발부할 수 있는 거죠. 그건
아니, 노동부에서 이런 게 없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뭐 있었다면서요.
예, 있었잖아요.
예.
엄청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홍준표 대표가 팩트를 이제 잘못 파악을 한 거고.
예.
그러니까 이제 노동부도 뭐 그런 것 같아요.
언론인은 처음인 건 맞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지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당노동행위로도 조사하면 당연히 조사해야 되는 거고, 체포영장 요건 맞으면 하는 거 맞는데 법원 당연히 들어오면 발부할 수밖에 없죠.
예. 예. 예.
안 오니까.
오호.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노동관청에서 이제 특별사법경찰이라고 해서 이제 경찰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과연 공영방송 사장한테 지금 이걸로 체포영장 청구하는 게 맞니? 지금 가뜩이나 MBC 문제 가지고 좀 이게 언론의 정상화인지 언론의 장악인지 이 문제 가지고 여러 가지 논의들이 있는데 정치적으로 오해 사기 쉬운 시점에 이걸 굳이 사전 구속영장만 차라리 모를까? 체포영장을 청구하는 게 아 잠깐만 좀 봐요 좀.
뭐요?
맞아라는 이제 그런 정당성의 문제를 지적을 하는 거죠.
예.
그런데 문제는 어디 있냐면요. 지적을 할 수는 있어요. 저는 그렇게 봐요.
아, 자유한국당이 지적할 수 있다.
그런 문제를 문제는 제기는 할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이걸 그냥 문제를 제기하고 예를 들면 대변인 논평이라든지 아니면 의원이 나가서 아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이 정도로 하고 끝났으면 되는데 이게 이제 국회 보이콧까지 연결되니까 거기에 문제가 있는 거죠.
문제 제기할 수 있다. 예. 예. 어허.
그러니까 국회 보이콧까지 가기에는 명분이 너무 약해요.
아, 공감 안 하더라고, 사람들이.
왜냐하면 그게 왜냐면요. 이게 국회 보이콧이라는 게 예전에 이제 지금 여당의 더불어민주당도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 많이 했잖아요.
예.
국회 보이콧을 야당해가지고 여론의 지지를 받은 적이 제 기억에 한 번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국민들은 본인의 주권을 위임했던 국회의원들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국회 안에서 치고받고 싸우길 원하지 밖에서 띠두르는 거 싫어합니다.
그렇죠. 예. 본인이 국민들이 이 주권을 위임했을 뿐만 아니라 김태현 변호사가 그렇게 하고 싶었던.
당연하죠. 월급도 줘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일단은 저는 이 부분 이해할 수 없는 게 언론인이 아닙니다.
예.
언론인이면 상관이 없는데 대표이사예요, 대표이사. 누가 부당노동행위 조사받을 사람은 모든 기업의 대표입니다, 대표. 언론인이 아니고요. 대표이사가 당연히 조사받아야 될 사람이, 그러니까 언론인이 아니에요.
박지훈 변호사 예리하네요, 이 대목에서는.
언론인이면 정말 대표이사예요.
언론사의 대표.
그러니까 대표이사라고 보는 게 맞죠. 그거를 언론인이라고 봐서는 안 되고요.
아하.
일단 그것도 잘못된 전제고, 모든 회사의 대표이사가 부당노동행위로 신고가 들어갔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나오라 하면 다 나가야 돼요. 삼성도 나가야 되고 다 나가야 됩니다.
마이크 좀 끼고 좀 소리 지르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걸 갖고 언론 탄압이라 하는 것도 좀 웃기고요.
<laughs> 예.
또 이걸 갖고 결의대회 해가지고 받고 나갔잖아요. 자유한국당에서.
예.
되게 코미디 같습니다. 지금 자유한국당 지금 안보 이런 걸 되게 중요시하는 정당이, 아니 뭐 조사 뭐 알지도 못하고요.
하태경 의원하고 뭔가 교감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 하태경 의원이 뭐라 그러냐면, 자, 이걸 갖고 국회 보이콧해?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 처음 봤다.
아, 이러다 의회 들어오려고요. 좀 창피해서.
의회 들어오려고요? 아니, 아, 의회 들어오려고.
아, 어떻게 들어오려고요.
저 부분인 건데 박지훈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예.
변호사 지금 정확한 지적을 한 건데 이게 이제 모든 특히 이제 제1야당이라고 하면 대의회 전략에서 전략 전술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예.
누가 큰 그림을 짜고 지금 우리가 뭘 해야 되고 근데 그게 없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명분은 뭐였냐면 예를 들어서 언론 장악을 가지고 국회 보이콧을 할 거라고 치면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방송법 만들어서 야당 때 올려놨잖아요. 그 중립적인 인사로 갈 수 있게.
예. 아하.
근데 그게 이제 민주당 당론인데 얼마 전에 문재인 대통령 말이 조금 바뀌기 시작했어요. 야, 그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처음에 100일 기자 간담회 때는 내가 우리가 야당 때 만드는 아니지만 그거는 방송 중립을 중요한 걸 할 거야라고 했는데 얼마 전에 방통위 들어가서 조금 말이 바뀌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만약에 민주당이 그 당론을 바꾸다든지 그래서 진짜 문재인 대통령이 본인 원하는 사람을 막 심으려고 하는 기미가 보이면 모를
예.
예.
그게 아닌데 지금은 너무 약하죠.
자, 그래서 너무 약하다. 그런데, 자, 부당노동행위 어제 조사받았어요? 노동부에서.
네.
자, 부당노동행위 했다. 혐의가 드러나면 그 다음 어떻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프로세스.
그 다음 프로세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예.
해요.
말씀드리면 일단 여기서 노동 관련은 그쪽이 전문이니까 그쪽에서 조사를 하죠. 근데 딱 보니까 이건 부당노동행위 같아.
노동부에서. 어허.
이거는 기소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하면 경찰하고 검찰의 관계랑 똑같습니다. 이제 검찰에 우리 이건 기소해야 될 것 같으니까 기소 의견으로 송치할게요.
아, 노동부도 사법경찰 기능이 있죠?
예, 그러니까 특별사법경찰이니까 그러면 검찰의 기소 의견으로 보내면 검찰이 판단해서 아 이건 진짜 부당노동행위가 맞네. 그럼 기소를 하는 거고요. 우리가 보기에는 이거는 부당노동행위까지는 아니야. 그럼 불기소예요.
부당노동행위라 하면 형사 뭐
네. 그럼 2년, 네, 2년 이하의 징역형에 처할 수 있어요.
형이 약해요. 예.
형이 약해요. 그래서
너무 약해요.
2년 2년 사보셨어요?
아, 별거 아니에요, 뭐.
아니 2년이 맥시면은
아니요. 그 말이 아니에요. 2년 이하니까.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2년이 맥시니까 아 1년 반도 안 나오죠.
네, 한 1년 반쯤 나올 거다. 1년이나.
이런 경우는 몇 개월 나와요, 몇 개월.
아니, 이제 이 벌금도 있고 이러니까 대부분 벌금이죠.
예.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하.
뭐 대단한 거를 한 것도 아니에요. 옛날에 정연주 사장처럼 뭐 배임 이런 걸로 한 게 아니고.
뱀도 다 무혐의로 끝났잖아요.
예, 그렇게 엮었으면 뭔가 언론 탄압도 될 수도 있고 뭐 하는데 그런 상황도 아니고 부당노동행위는 근로기준법상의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 정직, 감봉 이런 걸 내렸을 때 하는 거고 MBC 노조에서 고소 고발을 들어가니까 조사를 하니까 어느 정도 있으니까 지금 불렀는데 안 나온 거고요.
무죄로. 예.
아마 이걸 갖고 뭐 구속시키거나 절대 그럴 리는 없고요.
예. 예.
많이 나와봤자 벌금이에요. 벌금이 되고 혹시나 나온다 하더라도 뭐 집행유예 정도 될 수가 있는 상황이고 다만 이제 그 이상이 된다는 거는 강요 이런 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경찰이 아닌 특사경이 아닌 검찰서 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샵 1035 단문 50원 장문 100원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삼변시대 백성문 변호사, 김태현 변호사, 박지훈 변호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최원일님, 10시부터 시작인 줄 몰랐어요. 30분에 틀어서 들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지금 10시부터 한 지가 무지하게 오래됐어요. 한 3일이 됐는데 아직도 모르시면 어떡해요. 장정민님, 박지훈 변호사님 홍보라인 사투리가 완전 매력적이네요. 4657, 4756님, 박지훈 변호사님 너무나도 귀여워 죽겠어요. 꼭 전해주세요, 뽕도사님. 다 보고 있어요, 지금 댓글. 전경식님, 그거 어디다 대고 손을 흔들고.
그냥 해봤습니다.
어?
예.
그거 전문용어로 요즘 그런다면서 어디다 대고 핸드질을 하냐고. <laughs> 자, 김태현 변호사님 오늘 유난히 반갑네요. 김변의 발연기 오늘도 기대합니다. 근데 아까 김태현 변호사 말씀하지 않는데 내 옆에서 딱 봤더니 박지훈 변호사 얘기 끝나자마자 딱 치고 들어갔는데 표정이 내 일주일 빠지니까 내 자리를 슬쩍 더 점유하고 들어온 것 같아. 이거 안 되겠는데 오늘 좀 세게 나가야겠는데. <laughs> 자, 홍준표 자유한국당의 노림수.
예.
난 모르겠는데.
아니, 뭔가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청와대 갔는데 아까 댓글 올라왔어요.
아, 그러니까 그 노림수가
청와대 인이 시켜받으러 갔니?
그러니까 결국 이런 거죠.
<laughs>
그러니까 모든 예전에 이제 더불어민주당도 그렇고 야당의 장외투쟁의 노림수는 다 하나예요. 지지층 결집.
예. 지지층 결집.
어차피 중도표로 못 온다는 건 다 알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더불어민주당도 그런 경우였고 지금 자유한국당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본인들의 지지층을 결집해서 그러니까 자유한국당 버전으로 말하면 문재인 대통령의 뭐 독선을 견제하겠다 이런 버전인 건데 그러려면 지지층을 결집하기 위해서라도 뭔가 좀 명분이 좀 더 그럴듯해야 되거든요. 더 세야 된다는 거예요. 명분이. 그러니까 제가 전략 전술 얘기한 게 시작하는 명분은 전략적인 측면에서 없고 전술적인 측면은 들어오려면요. 이게 야당의 장외투쟁하면 들어오는 게 더 힘들어요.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뭔가 명분이 있어야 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 진짜 무슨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들어올 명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자유한국당도 이렇게 생각한 게 아닐까? 9월 9일이면은 북이 분명히 뭔가 할 거란 거 누구나 알았잖아요.
아니, 이미 국회 정보위에 국정원장이 와갖고 ICBM 쏜다.
네, 그러니까 이건 저 혼자 생각이에요.
예, 예.
지난주 금요일 날 시작했을 거예요. 그러면 한 3, 4일 하다가 한 9월 7일 8일쯤에 북이 뭘로 빵 하면 그걸 명분으로 들어오면은 3, 4일 동안 장외투쟁하다가 들어오면 좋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너무 빨리 쐈어, 일요일 날. 그러니까 갑자기 들어오지도 못하고 계속 가지도 못하고 뭐 이런 굉장히 딜레마에 빠진 거 아닐까 하는 그런 제가 무리한 생각이 들 정도로
핵실험을 했지, 빨리.
예.
자유한국당이 시작하는 명분도 전략적인 측면에서 준비를 못했을 뿐 아니라 들어오는 다리 이게 없어요.
이상해요.
예.
지금 보면은 홍준표 대표 그 얘기 했잖아요.
못 돌아요.
대통령 외국 나가실 때 안 한다면서요.
예.
그럼 이틀 쉬옵니다 이제. 그럼 내가 금요일 동안 대통령 서울공항 오셨냐?
아하.
그럼 다시 시작합니까?
뭡니까?
이게 모든 야당이 지금 굉장히 자유한국당 어려운 시절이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살아나려면 뭘 하나 하더라도 전략을 잘 짜서 그
예.
예.
큰 전략 밑에 세부 전술이 딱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투쟁도 해본 사람이 한다고 너무 어색해요.
근데 왜 거기 가서 공천을 받으려고 그랬어요?
예.
왜 그랬어요?
도대체 왜 그랬냐고.
아, 의원님 옆 동네 한번 가보려고 제가.
<laughs>
아니, 장외투쟁도 해본 정당에서 잘하는 거죠.
에? 예.
예.
어색해요. 복약 모양새도 너무 안 나오고 피켓 들은 것도 이상하고
예. 고기도 먹던 사람이
먹던 사람이 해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 출구 전략이거든요.
먹으면
뭔가 슬며시 돌아와야 되는데 지금 말씀하신 거 돌을 수가 없어 이제는. 계속 하라 그래요. 그럼 거기서. 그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국민들이 지금.
뭐 저한테 그러세요.
아니요.
아니, 자한당 나가실라 그랬으니까.
김태현 변호사한테 하는 게 아니고.
아니, 자유한국당 손 털었어요, 이제.
아니 이게 출구를 해야 되고 명분이 있어야 되고 해야 되는데 실리도 못 찾고 명분도 없고 김장겸과 같이 간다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예.
그러니까 이런 거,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제가 이제 자유한국당에서 쓴소리 하는 이유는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나라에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도 제대로 된 보수 정당 하나가 있는 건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균형을 맞춰야 되는데, 근데 이게 잘하긴
맞아요. 예. 바른정당 있어요.
그렇죠.
전략이 너무 하는 없으니까 제가 답답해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언론인이 아니고요. 대표이사가 당연히 조사받아야 될 사람이, 그러니까 언론인이 아니에요.
박지훈 변호사 예리하네요, 이 대목에서는.
언론인이면 정말 대표이사예요.
언론사의 대표.
그러니까 대표이사라고 보는 게 맞죠. 그거를 언론인이라고 봐서는 안 되고요. 일단 그것도 잘못된 전제고, 모든 회사의 대표이사가 부당노동행위로 신고가 들어갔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나오라 하면 다 나가야 돼요. 삼성도 나가야 되고 다 나가야 됩니다.
마이크 좀 띄고 좀 소리 지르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걸 갖고 언론 탄압이라 하는 것도 좀 웃기고요.
<laughs>
또 이걸 갖고 결의대회 해가지고 받고 나갔잖아요. 자유한국당에서.
예.
되게 코미디 같습니다. 지금 자유한국당 지금 안보 이런 걸 되게 중요시하는 정당이 아니 뭐 저 사람 알지도 못하고요.
하태경 의원하고 뭔가 교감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 하태경 의원이 뭐라 그러냐면, 자, 이걸 갖고 국회 보이콧해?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 처음 봤다.
아 이러다 의회 들어오려고요. 좀 창피해서.
의회 들어오려고요? 아니, 아, 의회 들어오려고?
아 어떻게 들어오려고요.
저 부분인 건데 박지훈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예.
변호사 지금 정확한 지적을 한 건데 이게 이제 모든 특히 이제 제1야당이라고 하면 대의회 전략에서 전략 전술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예.
누군가 큰 그림을 짜고 지금 우리가 뭘 해야 되고 근데 그게 없다는 거죠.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명분은 뭐였냐면 예를 들어서 언론 장악을 가지고 국회 보이콧 하는 거죠.
예.
그런데 문제는 어디 있냐면요. 지적을 할 수는 있어요. 저는 그렇게 봐요.
아, 자유한국당이 지적할 수 있다.
그런 문제는 문제는 제기를 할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이걸 그냥 문제를 제기하고 예를 들면 대변인 논평이라든지 아니면 의원이 나가서 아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이 정도로 하고 끝났으면 되는데 이게 이제 국회 보이콧까지 연결되니까 거기에 문제가 있는 거죠.
문제 제기할 수 있다. 예. 예. 어허.
그러니까 국회 보이콧까지 가기에는 명분이 너무 약해요.
아, 공감 안 하더라고, 사람들이.
왜냐하면 그게 왜냐면요. 이게 국회 보이콧이라는 게 예전에 이제 지금 여당의 더불어민주당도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 많이 했잖아요.
예.
국회 보이콧을 야당해가지고 여론의 지지를 받은 적은 제 기억에 한 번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국민들은 본인의 주권을 위임했던 국회의원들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국회 안에서 치고받고 싸우길 원하지 밖에서
그렇죠.
예.
띠두르는 거 싫어합니다.
본인이 국민들이 이 주권을 위임했을 뿐만 아니라 김태현 변호사가 그렇게 하고 싶었던.
당연하죠. 월급도 줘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일단은 저는 이 부분 이해할 수 없는 게 언론인이 아닙니다.
예.
언론인이면 상관이 없는데 대표이사예요. 대표이사. 누가 부당노동행위 조사받을 사람은 모든 기업의 대표입니다. 대표. 언론 이걸 정치적으로 볼 게 절대 아닙니다. 부당노동행위. 그러니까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라든지 징계를 매겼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감사를 했어요. 노동청에서.
전보 발령 이런 건 부당노동 행위가 아니게.
부당노동행위가 됩니다.
아, 그것도 본인에게 의사를 물어야죠.
되죠.
예예, 저대로 해야 되는데 못했다는 거고, 그래서 노동청에서 조사를 했는데 해보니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김재철부터 안광한, 그다음 김장겸이거든요. 다 불렀어요.
예.
안광한이는 벌써 가가지고 안광한 전 사장은 벌써 가 조사받고 왔고요.
어허.
근데 자꾸 안 받으러 오니까 이 체포영장은 경찰이 만드는 게 아니고요. 법관 도장을 찍어주는 거거든요. 하도 안 오니까 와라! 안 되면 지명수배라도 해야 되니까 체포영장을 발부한 거거든요. 이거를 갖고 정치적으로 해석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명수배 전제 요건이 되는 것 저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저는. 체포영장입니다.
계속 안 나오는데 어딘지 몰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지명수배 해야 되잖아요. 지명수배의 전제 요건이 체포영장입니다. 그래서 청구하고 발부받은 건데 이게 마치 언론을 엄청나게 탄압하는 것처럼 가는 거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변호사들이 나오니까 이건 도움이 돼요.
너무 당연한 건데.
왜냐면, 노동부에서 부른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부당노동행위라고 하는 것도 잘 모르고.
네.
예.
잘 몰라요?
프리 에이전트. 예.
아, 그거 아시.
몸값 상승을 기다리는 FA라고. 예. 어쨌든.
FA 오래되면 몸값 떨어져요.
아, 그러네요. 제대로 계약을 잘해야
갈 데 없어져.
예.
되는데.
갈 데 없어져.
예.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영장 발부의 적법성은 뭐 따질 가치, 여지가 없어요. 그냥 법으로 도장 찍어서 발부했는데 그 영장 당연히 발부할 수 있는 거죠. 그건
아니, 노동부에서 이런 게 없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뭐 있었다면서요.
예, 있었잖아요.
예.
엄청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홍준표 대표가 팩트를 이제 잘못 파악을 한 거고.
예.
그러니까 이제 노동부도 뭐 그런 것 같아요.
언론인은 처음인 건 맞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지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당 노동행위로도 조사하면 당연히 조사해야 되는 거고, 체포영장 요건 맞으면 하는 거 맞는데 법원 당연히 들어오면 발부할 수밖에 없죠.
예. 예. 예.
안 오니까.
오호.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노동관청에서 이제 특별사법경찰이라고 해서 이제 경찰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과연 공영방송 사장한테 지금 이걸로 체포영장 청구하는 게 맞니? 지금 가뜩이나 MBC 문제 가지고 좀 이게 언론의 정상화인지 언론의 장악인지 이 문제 가지고 여러 가지 논의들이 있는데 정치적으로 오해 사기 쉬운 시점에 이걸 굳이 사전 구속영장만 차라리 모를까? 체포영장을 청구하는 게 아 잠깐만 좀 봐요 좀.
뭐요?
맞아라는 이제 그런 정당성의 문제를 지적을.
사람들이, 물론 노조 활동하는 분들은 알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뭐 노조 가입률이 10%밖에 안 되고, 그 부당 노동행위 도대체 뭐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리고 체포영장? 다 검찰에서 저 공범자들 안 봤어요?
스케이트장 보냈다면서요, 아나운서를. 봤습니다.
그 PD가 눈치 보고 있잖아요.
그거가 부당노동행위예요. 아나운서를 그거 보내면 됩니까, 거기? 아, 네.
아나운서 분들이 보통 하는 게 방송 진행이잖아요.
예.
근데 그분들이
그걸 목적으로 뽑은 거죠.
그렇죠.
스케이트장 관리를 하는 거는 좀 아니요?
예. 제가 아나운서죠.
예?
아, 아나운서 아니구나.
<laughs> 그러니까 뭐 그런 거나 또 지금 일단은 주장하는 건 부당해고가 70명이 넘는다라는
예.
그렇죠.
거잖아요. 이게 실제 부당해고인지 아닌지는 조사를 해봐야겠지만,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언론 탄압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뭔가 액션을 취하려면 사전구속영장을 청구했다.
예.
그럼 얘기가 좀 달라요.
그렇죠.
안 했잖아요.
아, 이건 안 나오니까 나와라예요. 안 나오니까 나와라.
예.
그리고 어제 집에 보내줬잖아요.
예.
대체 하여튼 여러모로 지금 상황은 좀 코미디입니다.
자유한국당의 입장.
저한테 물어보세요. 홍준표 대표에 전화해서 물어보셔야지.
아니야, 요즘, 아니, 뭐
어이, 자유한국당.
예.
보고 놀라겠어. <laughs> 아니, 자유한국당 아니시잖아요, 지금.
아, 이런 거죠. 예. 아, 저는 당적 없어요, 지금.
그러면 당적 없잖아요.
FA.
예.
예.
FA가 뭐예요?
FF.